자, 안녕하세요. 경건한 마음입니다. 오늘 가족들하고 황금 연휴를 맞아서 저 원주 도도 캠핑장 왔어요. 도도 캠핑장. 원주 참숯가마 캠핑장인데 오늘 캠핑장 한번 잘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캠핑장 자체 내 이벤트 행사로 이제 아이들 깡통열차 태워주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 너무 좋아해요. 그러면 사이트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도도 캠핑장 같은 경우는 약간 경사가 조금 있어요. 먼저 제가 좀 천천히 걸어 올라가면서 말씀드리는데, 이제 우측에 한 네다섯 사이트 정도 되는 별도의 이제 독립적인 공간이 있고요. 처음에 오시면은 이쪽 관리실 우측편으로 관리실 돼 있죠? 여기서 이제 먼저 체크인을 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인 사이트 배치도입니다. 저희는 피크닉존 저 좌측 맨 구석에 좀 늦게 잡아서 피크닉존으로 잡았는데 좀 좋아요. 아늑하니 좋아요. 그 대신 화장실이 좀 멀다는 단점. 우리 이제 매점 및 관리실입니다. 관리실. 여기서 체크인을 하시고, 자, 이제 사이트 예약하신 대로 가시면 되는데, 사이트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봤는데 우측편에 이제 골프, 스크린 골프, 뭐 노래방, 뭐 그런 거, 영화 관람 그런 거 할 수 있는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 여기는 독서실. 자, 특이점이 제가 작년에 와봤는데 한 1년 만에 또 이제 수영장이 저 예전엔 피크닉 존에 에어 바운스, 그렇게 설치했는데 지금 이제 중앙에 아주 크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이 조금 기대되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저기 view가 좀 좋거든요. 데크로 짜여 가지고 view가 좀 좋은데 오늘 황금 연휴를 맞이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바뀐 점은 이렇게 각 사이트마다 캐노피 설치했어요. 그러니까 이래 되면은 이제 타프가 필요 없겠죠? <laughs> 아, 이쪽 비었구나. 스카이워크존 한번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게 데크로 한 사이트가 지정되어 있고, 자, 당연히 데크 위에서는 데크팩을 사용하셔야지 일반 팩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스카이워크 존 view입니다. 한번 보시죠. 아침에 새소리 듣고 뭐 커피 한 잔 딱 마시고 view 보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캠핑을 하시면은 타프가 기본이거든요. 여름에는 돔텐트에 타프, 요게 가장 좋은 조합인데, 원주 참숯가마 캠핑장 오시면은 이렇게 각 사이트마다 타프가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별도의 타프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스카이워크 존은 타프가 없으니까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어제 왔는데 2박 3일 일정으로 왔거든요. 이제 벌써 철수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전체를 한번 보시죠. 이것도 딱 한 사이트입니다. 한 사이트. 예, 여기 한 사이트니까 여기는 힐링존이네요. 힐링존. 저 뒤에 보시면은 뒤쪽으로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지 않습니까? 저기가 이제 숯 만드는 공장이에요. 숯 만드는 공장. 저기 숯 빼는 날 뭐 이런 데 보면 이제 TV에서 뭐 삼초 삼겹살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고 숯 빼고 열기가 어느 정도 깔아앉으면 이제 천연 찜질방 이런 것도 이제 무료로 운영되는데, 높아서 안 올라가 봤습니다. <laughs> 철골 쪽으로는 데크가 또 다 깔릴 것 같네요. 원주 키즈 캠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영장이 그래 깊지는 않을 것 같아요. 1m 이내로 유지될 것 같고요. 나중에 뭐 에어반, 나중에 미끄럼틀 이런 것도 하나 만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예, 그거는 뭐 사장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타미야 미니카 레이싱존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주말에 이제 경기도, 예, 운영하는 걸로 아는데, 자, 미니카 같은 경우는 직접 가져오셔도 되고, 매점에서 판매합니다. 예, 매점에서 판매하니까 구입하셔서 아이와 함께 만들고 이렇게 직접 차도, 미니카도 해보고, 좋은 것 같아요. 튜닝 가능합니다. <laughs> 자, 앞쪽에 방방이 있습니다. 방방이. 근데 지금 방방이가 하나 있기 때문에 좀 덩치가 큰 아이들 이런 애들은 좀 자제해 주시고, 미취학 아동 이렇게 위주로 했으면 좋겠고, 자, 여기가 개수대 및 화장실, 샤워실입니다. 개수대 와보니까 전자레인지 있고요. 개수대는 7개 정도. 좌측이 남자 화장실하고 샤워실, 우측이 여자 화장실하고 샤워실 이렇게 있습니다. 샤워 시설 깨끗해요. 예. 처음에 와서 느낀 거지만은 생각보다 깨끗합니다. 샤워실 안에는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 가지고 좀 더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앞쪽도 아이들이 지낼 수 있는 곳. 자, 이쪽이 매점입니다.
유준아 일로 와. 아이스크림 골라.
이쪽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동차,
아니, 연두색
체 아이들 놀거리, 분리수거장. 체크인 하실 적에 비닐봉지랑 뭐 휴지랑 이런 거 다 주기 때문에, 재버린 데네. 거기를 잘 활용하셔서 쓰레기를 분리수거 하시고, 오토 캠핑이지만 철수하실 때는 좀 깔끔하게 부탁드리고요. 자, 이쪽이 피크닉 존입니다. 피크닉 존. 이쪽은 아직 예전 그대로예요. 예. 앞쪽에, 예, 글램핑도 있네요. 글램핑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뭐 가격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글램핑 자세한 가격 문의는 사장님께 하시고, 저는 여기는 이제 미니 축구대.
미니 축구대가 있고, 예, 쪽 안쪽에 힐링존하고 뭐 스카이워크존 그런 쪽은 차를 다 바깥으로 주차하셔야 되고, 이쪽은 차를 사이트 앞 옆에 주차할 수 있습니다. 있는데 대략 요 정도입니다. 장단점을 한번 말씀드리면은, 장점은 아이들이 놀거리가 많아요. 그 깡통 열차 운행하는 거 보셨죠? 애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 거 이제 여름 되면은 수영장이 엄청 크게 운영될 거라는 거, 겨울에는 눈썰매도 있고, 그리고 타미야 레이싱장도 있고, 아이들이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요. 단점으로 보면은 이쪽에 이제 피크닉존에 이제 안쪽으로 사이트를 잡으시면은 화장실이 좀 멀어요. 편의시설이. 지금 한 곳에만 지금 운영이 되기 때문에, 아까 전에 방금 보여드렸던 그 편의동 한 곳만 운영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그쪽과 멀어지면은 편의시설이 멀다는 거. 자, 독립적인 사이트 말씀드렸죠 아까. 예, 오늘 온 김에 저까지만 봅시다. 예. 독립적인 사이트 두 가족, 예, 이렇게 딱 즐길 수 있게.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갈랍니다. 뭐 도도 캠핑장 검색하셔도 많은 블로거분들 그리고 이제 캠퍼들이 이용 후기를 남겨뒀기 때문에, 예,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이 변했네요. 1년 채 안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변했어요. 예, 그리고 그 변한 게 안 좋은 게 아니라 편의시설, 즐길거리 이런 게 많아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강원도 원주 같으면은 저 강원도 넘어가는 이제 거의 초입 부분이니까 크게 뭐 서울, 경기 뭐 이쪽에서 오시기에는 부담 없을 것 같네요. 저도 이제 천안에서 왔는데 차만 안 밀리면은 뭐 1시간 반 이 정도 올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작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 예, 즐거운 캠핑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코스가 몇 분 코스입니까? 몇 분 코스?
아, 3분 코스입니다. 3분.
3분 코스? 그럼 일로 쭉 올라갔다 한번 쭉 내려오는 거.